일요일인 오늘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 비는 오후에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부터 점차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그치겠는데요. 중북부 지방은 월요일인 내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내릴 비의 양을 살펴보면 경남과 경북 동해안 지방, 강원도 영동 지방과 제주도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다소 많은 비가 예상되고요. 경기 북동부와 충북과 경북, 강원도 영서 지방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지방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더 오겠습니다. 강한 비구름이 강원도 지방으로 이동하면서 강원도 영동 지방을 중심으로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곳이 많은데요. 누적 강수량 살펴보면 현재까지 수원에는 백사십칠 점 오 밀리미터의 비가, 부산에는 백삼십칠 밀리미터의 비가 왔는데요. 오늘 오전까지 중부의 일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살펴보시면 현재 전국 대부분 지방에는 비가 오고 있는 가운데 노랗게 표시된 곳을 중심으로 비가 집중되고 있는데요. 경기 북부와 경남 해안에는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지만 중부지방은 약한 저기압을 계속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에 전라도 서해안과 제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그치겠지만 중북부 지방은 내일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동해안에는 오늘까지 물결이 높게 있는 곳이 있으니까요. 해안가에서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비와 함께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 강릉 이십일 도, 대구는 이십사 도로 예상돼서 이십오 도를 밑돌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동해 전해상과 남해 동부 전해상에서 물결이 최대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이는 가운데 전해상에 안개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고요. 서해와 남해상에는 돌풍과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북부 지방은 아침까지 비가 조금 오겠는데요. 오후에는 제주도, 밤에는 전남 남해안과 경남을 중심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